On est là pour parler tactique aujourd'hui. Cela peut paraître ennuyeux, mais au contraire. La tactique, ce n'est pas seulement des datas et des réunions sans fin. Il faut voir le football sous un autre angle. Dans le haut niveau, le foot se joue aussi dans la tête. L'intelligence de jeu est aussi importante que la technique. La tactique au haut niveau, c'est ce qui fait la différence. C'est ça qui rend beau le football. Le football, c'est aussi la tactique. Elle s'applique sur deux phases de jeu. Quand tu as le ballon et quand tu ne l'as pas. C'est simple, individuellement et collectivement. Comment tu attaques et comment tu défends. Par exemple, sur le deuxième ballon. Faut rester simple. Celui qui a les cartes en main, c'est le joueur. Toujours. L'important, c'est que le message soit clair sur ce que tu veux et tes intentions pour tes joueurs. Vas-y, sois curieux, ouvert, observe, étudie, tente. Il y a 1000 possibilités, 1000 formules. Il ne faut pas être conventionnel. Joue ton jeu, crée. Welcome to the club.
한 곳만을 바라보며 달려온 지금, 이제 빅이어가 기다립니다. 영광의 순간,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입니다. 토트넘과 아스날의 대결 끝까지 함께하시죠. 빅이어까지 남은 건 단 한 번의 승리입니다. 오늘 모든 걸 쏟아내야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도움 말씀 임형철 해설위원입니다. 아, 열기가 중계석까지 느껴지는데요. 챔피언스리그 결승전다운 명승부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토트넘과 아스날의 맞대결입니다.
네, 무슨 말이 더 필요할까요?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입니다. 오늘 승리하면 유럽 최강자에 등극하고요. 양팀 선수들 후회 없는 경기를 보여주길 기대하겠습니다.
태클 성공합니다. 토트넘의 오늘 경기 선발 라인업을 보겠습니다. 데스티니 우도기와 페드로 포로가 측면 수비를 담당하고요. 손흥민과 클루셉스키가 윙어로 나섭니다. 그리고 최전방 공격수는 도미닉 솔랑키입니다. 잘라냅니다. 잘라냅니다. 하베르츠 찬스죠? 아, 너무 힘이 들어갔네요. 여기선 약간 힘을 뺐어야 되는데 벗어납니다. 아스날의 선발 명단이 나오고 있습니다. 골문을 책임질 선수는 다비드 라야 키퍼입니다. 가브리엘 마갈량이스와 윌리엄 살리바가 센터백을 구성하고요. 데클란 라이스와 외데고르가 중원에서 플레이합니다. 그리고 최전방에는 한 명의 스트라이커가 출전합니다. 아스날 상대 진영을 지금 파고들고 있습니다. 마르티넬리. 아, 골키퍼의 반응이 빨랐네요. 사카의 코너킥. 자, 볼 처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있습니다. 여기에서 막히는군요. 공격이 무산됩니다. 아깝습니다. 주심 반칙 선언합니다. 자, 위험한 위치에서 반칙이에요. 카드가 나올 수 있습니다. 벌써 경고장이 나옵니다. 파울을 범한 선수. 자, 아쉽겠는데요.
네, 본인도 좀 아차 싶을 거예요. 아, 남은 시간 카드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팀 경기의 향방을 결정지을 수도 있습니다.
자, 볼 걷어냈습니다. 뒷공간 비었습니다. 역습 가야죠.
라이스. 놀라운 집중력이에요. 수비 뒷공간입니다. 하하, 여기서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아하.
아, 지금 위협적인 스루 패스였는데요.
네, 지금 위치는 좋았는데 침투 타이밍이 약간 성급했습니다. 수비 라인을 조금 더 보면서 뛰어야죠.
멋진 태클입니다. 사카. 길목을 예상했습니다. 도미닉 솔랑키. 주심이 휘슬을 불었습니다. 옵사이드가 맞습니다. 라이스. 마르티넬리. 길목을 지켜냅니다. 부카요 사카. 그대로 슛! 골키퍼 막아냅니다. 박스 중앙입니다. 아, 집중력 좋은데요. 바로 이어가야죠. 카이 하베르츠. 막았습니다. 혼전 상황입니다. 아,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위기에서 벗어납니다.
조금 전에는 골키퍼에게 막히긴 했지만 아스날이 좋은 기회를 만들어냈어요.
카운터 어택 기회입니다. 기회를 살리지 못합니다. 동료가 없었습니다. 토트넘 인터셉트 당합니다. 부카요 사카. 데클런 라이스.
손흥민, 파페사르. 아, 이걸 커트하네요. 마갈량이스, 마르티넬리. 볼 벗어났습니다. 상대 선수의 압박이 통했습니다. 로메로, 사르, 아스날 공격습니다. 자, 동료 선수를 힐끗 봤어요. 아이테크를 피하지 못하네요. 제쳤습니다. 제쳤습니다. 마르티넬리. 아, 빗나갔습니다. 너무 세게 때렸어요.
Substitution for Tottenham Hotspur, coming off the pitch, number 19, Dominic Solanke, to be replaced by number 9, Richarlison.
우도기. 아, 패스가 살짝 벗어나네요. 동료가 아쉽게 놓쳤습니다. 공만 잘 건드렸습니다. 아, 집중력 좋은데요. 아스날 그대로 갑니다. 화이트. 자, 외데고르가 공을 제어하는 데 실패합니다. 자, 주심 파울 선언하지 않았습니다. 경기 계속 진행됩니다.
네, 반칙이 아닌.
이야, 이게 골대를 때립니다.
와, 그대로 빨려 들어갈 줄 알았는데 결국은 골이 되지 못하네요.
주심이 아까 그 반칙에 대해서 경고를 챙겨줍니다.
중단되는 시간을 이제 최소화해야죠.
손흥민. 손흥민 스피드를 살릴까요? 제임스 매디슨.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잠시 휴식이 있겠습니다.
주심 휘슬 불었습니다. 후반전 시작합니다. 자, 전반전은 뭔가 지지부진했는데 후반전은 흥미진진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크리스티안 로메로. 볼 잘렸습니다. 찬스입니다. 찬스입니다. 사카에게 가는 크로스예요. 몸에 맞고 벗어났어요. 코너킥입니다. 아, 다시 봐도 정말 아까운 장면이네요. 살짝 벗어났어요. 공유를 이용합니다. 왼쪽 넘겼어요. 차단합니다. 아, 크로스 의미가 없네요. 데클런 라이스. 사카를 향하는데요. 멀찌감치 걷어냅니다. 하베르츠. 골키퍼 위치 선정 판단 빠릅니다. 자신의 능력을 보여줍니다. 공중으로 띄워줍니다. 아, 지금 패스가 늦었어요. 옵사이드입니다.
네, 아무래도 타이밍을 놓친 것 같습니다. 아, 상당히 아쉽네요.
하베르츠 그대로 가로챕니다. 여기서 어떻게 풀어갈지 기대됩니다. 좋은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만 이 팀의 전술이 역시 탄탄합니다. 자, 양팀 모두 중원에서 실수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벤 화이트, 카이 하베르츠. 자, 역습 갈 수 있습니다. 자, 빠르게 갈 수 있을까요? 아, 좋은 기회였는데요. 자, 역습 기회를 살리지 못합니다. 사카. 자, 아스날 어드밴티지. 유리엔 팀버, 마르티넬리. 자, 마르티넬리 측면 공간을 봤습니다. 자, 연결할까요? 라이스 직접 봅니다. 골!
위기열 먼저 다가갑니다. 아스널의 선제골입니다.
야, 저 벤치가 아주 들썩입니다. 분위기를 완전히 가져왔다고 봐야죠. 아, 정말 절묘한 장면인데요. cutback이 아주 깔끔했고요. 게다가 골문과 가까운 위치였거든요. 사카가 침착하게 마무리를 지었어요.
자, 이전 상황에서의 반칙에 대해서 경고장을 이제 꺼냅니다.
아, 소급 적용이 된 거죠.
Goal for Arsenal, number 7, Bukayo Saka.
선취골이 나오면서 킥오프로 재개합니다. 우도기 패스가 끊겼습니다. 페드로 포로, 제임스 메디슨, 과감하게 측면을 활용해봅니다. 할리송 골! 동점입니다. 자, 결승전답게 팽팽한 경기 펼쳐집니다.
네, 여기서 날카로운 크로스가 먼저 나왔고요. 지금 보시면 수비가 좀 쏟아져 있었거든요. 이 틈을 놓치지 않고 득점에 성공합니다. 네, 안도하는 감독의 모습까지. 아, 벤치도 이제 분위기가 올라왔네요.
Goal for Tottenham Hotspur, number 9, Richarlison.
이제 경기는 1대1 동점. 살짝 넘겼습니다.
Substitution for Tottenham Hotspur. Coming off the pitch, number 8, Yves Bissouma.
태클 성공합니다.
Coming onto the pitch, number 30, Rodrigo Bentancur.
경기가 20분 남았습니다. 선수들 체력이 이제 많이 떨어질 시간대죠. 손흥민 강한 압박 통했습니다. 다시 한번 공격 기회입니다. 골키퍼 문 밖으로 내보냅니다. 사카, 외대고르 높은 위치까지 들어갔습니다. 자, 이 파울에 대해서 심판이 어떤 결정을 할지. 주심 파울을 범한 선수에게 레드카드를 꺼내듭니다.
아, 침착하게 지연하는 수비가 좀 필요했는데요. 주심은 파울이 좀 거칠었다고 본 것 같아요. 결국 퇴장입니다.
박스 안쪽인데요. 포스트 때리고 나옵니다. 아, 포스트 막아내는 게 인데요. 마갈량이스, 라이스, 데클런 라이스, 마르티넬리. 아스날 기회를 노리고 전진합니다. 킥! 수비가 이걸 막아내네요. 자, 훌륭한 로빙 패스. 손흥민이 공을 놓쳤어요. 양팀 동점 상황. 찬스죠! 골키퍼 슈퍼세이브입니다. 슈퍼세이브. 패배 위기에서 팀을 구해냅니다.
와, 팬들도 지금 감탄하고 있는데요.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To be replaced by number 19, Leandro Trossard.
아스날의 선수 교체가 있겠습니다. 올라갑니다. 자, 볼이 상대에 갔습니다. 위험합니다. 메디슨. 아, 아직 있습니다. 있어요. 손흥민. 손흥민. 막아냅니다. 막아냅니다. 결승골을 내줄 생각이 없습니다.
와, 오늘 골키퍼의 벽이 아주 높은데요. 엄청난 반사신경입니다.
By number 20, Jorginho.
골키퍼 정면인데요. 골키퍼가 막아냅니다. 아, 지금의 헤더 아쉽네요. 부카요 사카. 자, 경기 종료까지 5분 남아있는데, 자, 추가 시간이 얼마나 주어질지는 모르겠네요. 부카요 사카. 제대로 찔렀습니다. 잡았습니다. 공격을 무산시킵니다. 스로인이 선언됩니다. 제때 끊어냅니다. 사카. 쿨루셉스키. 쿨루셉스키. 아, 환상적인 패스입니다. 공격 전개합니다. 손흥민. 오히려 힘을 빼고 때렸으면 어땠을까요? 빗나갑니다. 조르지뉴. 가브리엘 제주스.
제주스의 드리블, 좋은 움직임. 데클란 라이스, 완벽한 기회입니다. 열렸습니다. 골! 경기 막판 극장골입니다. 챔피언스리그 결승전 아스날이 앞서나갑니다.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수비수들의 도움 없이 골키퍼 혼자서는 지금 막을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Goal for Arsenal, number 19,
이렇게 경기 종료됩니다. 아스날 드디어 빅 이어를 차지합니다.
네, 아스날 팬들에게 잊지 못할 순간일 거고요. 선수들 역시 우승의 기쁨을 온몸으로 즐기고 있습니다.
네, 챔피언스리그와는 좀처럼 인연이 없던 아스날이 올 시즌 우승을 차지하면서 유럽 최고의 팀임을 입증합니다.
그렇죠. 코칭 스태프와 선수들이 보여준 노력의 결과라고 봐야 할 것 같고요. 이번 대회에서 최강자다운 면모를 보여줬거든요. 아스날 선수들에게 다시 한번 축하를 보냅니다.
자, 챔피언스리그 우승자 아스날 선수들이 이제 시상대로 입장하고 있습니다.
네, big year를 앞에 두고 좌절한 경험이 있는 아스날인데요. 이제 그 big year가 눈앞에 있습니다.
아, 맞습니다. 선수들뿐만 아니라 코치진 또 팀원분들의 역할도 컸는데요. 원팀으로서 이뤄낸 챔피언스리그 우승, 영광의 빅 이어를 들어올립니다. 아, 선수들 아직 그 체력이 남아있었네요.
아, 그러네요. 힘이 생긴 것 같은데요. 아스날이 역사를 썼습니다. 다시 한번 아스날의 우승을 축하합니다.
자, 이제 선수들이 빅 이어를 들고 팬들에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팬들이 없었다면 이번 챔피언스리그 우승도 불가능했겠죠.
맞습니다. 팀이 어려울 때에도 늘 든든하게 지탱해줬거든요. 아, 이게 정말 아름다운 장면입니다.
자, 선수들 사진 찍을 때 위치 선정 능력을 한번 볼까요? 챔스 우승의 순간을 이제 기록으로 남깁니다.
네, 주장 얼굴 지금 가리면 안 되죠? 지금 구도가 딱 좋은 것 같습니다.